건강의 뿌리를 튼튼하게 건뿌리. 오늘의 주제는 성기능 저하된 남성분들이 꼭 봐야 할 내용입니다. 갱년기 증상, 여성한테만 나타나는 증상이 아닙니다. 남성도 나이가 사십 대 중반을 넘어서면 호르몬의 변화가 생기면서 신체 기능과 함께 변화가 나타나는데요. 이때 가장 대표적인 증상이 성기능 저하입니다. 우리가 잘 몰랐던 남성 갱년기 증상, 뭐가 있을까요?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건뿌리가 낱낱이 파헤쳐드립니다. 남성 갱년기 증상은 테스토스테론 호르몬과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데요. 앞서 말했던 성기능 저하, 그 이유가 바로 나이가 들면서 테스토스테론이 줄어들기 때문이죠. 테스토스테론이 혈관을 확장하고 음경 내로 혈액이 잘 유입돼야 하는데 갱년기 남성은 그 농도가 확연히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문제는 또 있습니다. 테스토스테론은 기억력과 인지력에도 영향을 미치는데요. 이렇게 되면 공간 인지 능력이 감소해서 길을 자주 잃어버리거나 새로운 길에 쉽게 적응하지 못하기도 합니다. 만약 매일 가던 출퇴근길이 헷갈리기 시작했다면 남성 갱년기 증상을 의심해보세요. 나이가 들면서 뱃살이 늘어났다고요? 테스토스테론은 몸의 기초대사량을 유지하고 근육 크기를 키우며 내장지방 축적을 막는 역할을 합니다. 테스토스테론 분비가 감소할 경우 기초대사량, 근육이 줄면서 뱃살이 늘어납니다. 그렇다면 남성 갱년기 증상을 어떻게 극복하면 좋을까요? 건뿌리의 팁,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갱년기 증상으로 성기능이 저하됐다고 해서 배우자와의 잠자리를 애써 피하진 마세요. 성관계가 직접적으로 호르몬 양을 늘리는 건 아니지만 줄어드는 속도를 어느 정도 늦출 수 있습니다. 젊을 때와 달리 기초대사량과 근육이 줄었다고요? 비슷한 강도로 운동을 해도 기초대사량이 떨어지는 건 지극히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렇다고 운동을 포기하지 말고 유산소와 근력 운동을 적절히 병행해 남성 호르몬 수치를 높여주세요. 마지막으로 기억력, 인지력 감소는 뇌 신경세포를 활성화하기 위해 두뇌를 자주 사용해 주어야 하는데요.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해 주세요. 다만 기억력과 인지력은 뇌 기능과도 연관이 있는 만큼 증상이 심해진다면 병원을 방문해 정확한 원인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성 갱년기 증상, 알고 보면 두려워할 게 없습니다. 잊지 말고 우리 모두 건뿌리해요.